8회 테마 6의 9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x는 0에 정지해 있던 물체 AB가 x축과 나란한 직선경로를 따라 운동하는데 표는 구간에 따라 AB에 작용한 힘의 크기와 방향을 나타낸 것이다. AB의 질량은 같았고 0에서 4L까지 운동하는 데 걸린 시간은 같다. FA와 FB는 각각 크기가 일정하고 x축과 나란한 방향으로 작용하는데 A를 보면 0에서 L까지 FA가 오른쪽으로 작용합니다. 그럼 여기서 가속 받겠죠. L에서 3L 구간에서는 힘이 없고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힘이 없어. 속도 변화가 없겠지. 맞니? B를 보면 FB가 오른쪽으로 작용해. FB가 한 일은 뭐 FBL이 되겠죠. 맞아요? 3L, 4L 구간도 보면 FB가 왼쪽으로 작용해요. 얼마만큼 작용해? FBL만큼 작용하겠지. 그지? 그러면 여기서 양의 일을 하고 여기서 음의 일을 하잖아. 그래 안 그래? 근데 힘의 크기가 똑같고요. 그치? 거리도 똑같아. 한 일의 크기가 똑같아. 맞아? 이 FB, FA가 한 일은 뭐로 바뀌어? 운동에너지 변화를 만들겠죠? 속도 제곱의 변화를 만들겠지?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결국 FBL 작용해서 처음에 정지 출발하니까 0, 0 쓰고 출발하잖아. 맞지? 뭐 A가 뭐 V가 됐다 치면 B는 뭐 V 다시가 됐다 치자고. 이해돼? 그럼 얘는 계속 V 다시였다가 결국 어떻게 되겠어? 마지막에 0이 되겠지. 그지? 양의 A를 플러스 FBL만큼, 음의 A를 마이너스 FBL만큼 똑같이 받았으니까 속도 제곱의 변화가 똑같아야 돼. 여기서 0에서 V제곱, V 다시 제곱이 됐다면 V 다시 제곱에서 또 0이 돼야 된다고. 이해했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럼 나머지 속도도 다 써볼까? A는 그냥 다 V지 뭐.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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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맞아요? 맞습니까? 속도 변화가 없잖아. 근데 결국 뭐가 같다고? 걸린 시간이 똑같다라고 식을 써봐야겠죠. 이해했어요? 그럼 처음 속도와 나중 속도라면 뭘 쓰자? 평균 속도를 쓰자. 2분의 1 V고요. 여긴 다 V야. 됐지? 그러면 2분의 1 V라는 속도로 L을 갈 거고요. V라는 속도로 3L을 갈 거예요. 됐죠? 그럼 V분의 2L, 2분의 V분의 L입니다. V분의 2L. 됐지? 더하기 V분의 3L에서 시간이 V분의 5L일 거고요. 맞아요? B는 여기 평균 속도가 2분의 V 다시, 여기는 계속 V 다시, 여기는 2분의 V 다시네. 맞니? 2분의 V 다시로 L을 갈 거고 V 다시로 2L을 갈 거고 또 2분의 V 다시로 L을 갈 거야. 맞아? 그럼 2분의 V 다시 분의 L에서 V 다시 분의 2L이 한 번 있을 거고 V-분의 2L이 또 있겠죠. 평균속도 V-로 L에서 3L까지 2L 가니까 마지막에도 또 뭐야? V-분의 2L 총 V-분의 6L. 이거나 이거나 같다. V분의 5L과 V-분의 6L이 같더라. V 대 V-가 몇 대 몇이야? 5대 6이다. 이해했어요? 이해했어? 건민 알겠어? 0에서 L까지 AB가 받은 일의 크기, 0에서 L까지 FAL과 FBL의 크기를 WA, WB라고 한대. 그지? WB분의 WA를 구해봐라. 그럼 이 구간에서 AB가 받은 일은 사실 R자 힘이 한 일 아니야? 맞지? 운동에너지만 변화하는 거 아니니? 그지? A한테는 FA가, B한테는 FB가 R자 힘이란 말이야. R자 힘이 한 일은 운동에너지만 변화시키죠. 운동에너지 변화량이 WA, WB인 거야. 맞아? WB분의 WA를 이렇게 쓸 수 있다고. EKB분의 델타 EKB분의 EKA. 맞아요? 운동에너지 변화량은 그냥 속도제곱 변화량으로 생각하면 되겠죠. 그러면 V-제곱분의 V제곱인데 V- 대 V가 5대 6이니까 이건 36분의 25가 될 수 있겠지. 답은 2번입니다. 됐어요? R자 힘이 한 일은 뭐만 변화시킨다? 운동에너지만 변화시킨다는 주제였습니다.